한 주가 또 시작이 됐죠. 어, 이번 주 어, 주봉이 이제 마감을 좀 전에 했고, 그 주봉 차트부터 볼게요. 바이낸스 차트고요. 현재는 이 주 연속 지금 긴 이제 도지 형태의 캔들이 나왔어요. 방향성이 없다는 걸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일단 큰 지지 라인은 현재 가격보다 조금 아래인 오만 팔천이백 달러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를 아래로 깨느냐 아니면 지지받고 올라가느냐, 이제 한 주는 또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지금 보면 큰 요 하락 채널 형태에 비슷하게 이렇게 나왔죠. 지금 그린 건 정확하게 채널은 아니에요. 평행 채널은 아닌데, 어, 위쪽 부근 고점 부근과 아래 저점 부근을 이어놓은 선들인데요. 그 두 개가 이제 약간 확장되는 형태예요. 그 패턴은 별로 안 좋아 보이죠. 근데 이제 여기서 쭉 올리, 올리다가 계속 이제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다가 삼월 달부터 계속 요런 몇 개월째예요. 지금 사, 오, 육, 칠, 팔 거의 오 개월 이상 지금 요런 형태를 계속 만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참 요런 패턴이 나오면 어렵죠. 그래서 지금 현재 가격은 주봉상으로는 어저께 이제 종가 마감, 오늘 아침에 종가 마감이 어, 주요 지지 라인 위에서 했고, 그 다음에 그 지금 현재 가격이 거기서 올라갈지 내려갈지 지금 약간 횡보 상태를 보이고 있네요. 일봉 차트 가볼게요. 일봉에서도 이제 차트가 조금 쪼개지죠. 이제 큰 저항 라인인 이쪽 육만 천육백칠십오 달러 요 부근이 있고요. 근데 지금 보면은 고점과 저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어요. 다우 이론에 의해서 보면. 그래서 추세가 현재는 하방인데 전체적으로 또 여기 팔월 오일부터 보면은 약간 상승이에요. 근데 또 팔월 팔일부터 형성된 거는 또 약간 하락 추세고, 그래서 지금 큰 추세와 작은 추세를 결합을 해보면 사실 이렇게 한 방향으로 다 합쳐졌을 때가 이제 힘이 세게 나오는 기간인, 구간인데, 어, 현재는 큰 추세는 뭐 하락, 그 다음에 약간 중기 추세는 상승, 단기 추세는 또 하락, 이런 식으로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있기 때문에 좀 난이도가 높은 상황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현재 팔월 팔일부터 좀 차트를 보면 고점과 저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는 형태죠. 여기 짧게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보면 일단은 이 추세선을 좀 돌파를 해야 되는데 저점도 낮아지고 고점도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여기 올라가면 여기 추세선 맞고, 앞에 상황을 근거로 했을 때는 여기 추세선 상단 맞고 또 저점을 낮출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게 만약에 저점을 지키면서 여기 삼각수렴 형태가 나온다고 하면, 여기를 지키면서 삼각수렴 형태가 나온다고 하면 요 끝부분 가가지고는 요 추세선을 상승으로 돌파를 하고 안착을 하면 이제 상방으로 방향을 잡겠죠. 하지만 현재는 요 구간 안에 있다. 요거를 판단을 하시고 일단 네 시간 봉 가볼게요. 네 시간 봉도 마찬가지예요. 음, 지금 전체적으로 음, 거래량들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양봉 거래량, 음봉 거래량 계속 섞이면서 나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떤 위로 가겠다, 아래로 가겠다 확실하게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 아니고요. 음, 위아래 지금 횡보 중이에요. 쉽게 말해서. 그래서 주요 지지 구간 최소한 네 시간 이상에서 어, 얘가 어디에서 지지를 많이 받았고 그 다음에 저항을 많이 받았는지 에스알 플립이라고 하는데요. 지지 저항이, 그러니까 지지가 뚫리면 저항으로 바뀌는 거고 저항이 뚫리면 다시 지지로 바뀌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요 라인이 지금 위로 돌파가 됐죠. 근데 그 다음 저항 구간까지 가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여기 지금 현재 가격 부근인 오만 팔천이백 달러 요 부근을 지켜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완전히 하방으로 돌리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 어찌 보면 아, divergence는 뜨지는 않았네요. 그래서 알에스아이도 보면은 오십 선 중간에서 지금 와리가리한 상태예요. 그래서 큰 방향은 보면 단기적으로도 음, 지금 약간 중립 추세죠. 중립 추세. 추세선도 지금 어느 정도 그어지, 아래쪽에서 그어질 수 있는 추세선이 별로 없네요. 이게 이쁘게 그어지는 게 없어요. 뭐 이렇게 하나 그어볼 수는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삼각 수렴, 그다음에 여기도 지지 라인으로 만약에 본다고 하면 삼각 수렴 형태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방향으로 가긴 갑니다. 어느 방향으로든 나가긴 나가는데 그 방향을 어느 쪽으로 잡고, 어, 나가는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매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도미넌스 차트 가볼게요. 주봉부터. 제가 이제 그 큰 도미넌스 추세선은 이렇게 그어놨어요. 근데 아직까지 아래쪽에 닿지는 않은 상태고, 음, 중기 채널이 형성이 된 상태인데, 여기 위에서 내려오는 트렌드 라인 있죠? 여기 하방 트렌드 라인. 여기를 지금 돌파를 하고 계속 지지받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큰 하방을 위로 돌파를 하고 지금 올라가는 상황이거든요. 트, 그 테더 dominance가. 그렇게 되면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비트랑 반대 방향이라 그랬죠? 그러면은 어, 여기서 위쪽까지 여기 육 점 일팔 퍼센트네요. 단기적인 테더 dominance 저항이. 그리고 여기까지 갈 때는 이제 좀 지켜보시면서 비트가 조정을 더 받을 수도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내가 매매를 해야겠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여기 일단은 먼저 뚫어야 될 때가 하방으로 여기 dominance 차트 상에서 채널 middle line 있죠, middle line. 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강하게 내려오는 하방 트렌드 라인, 여기도 이제 지지 라인이 또 될 수가 있는데 여기를 아래로 뚫고 내려가는 모습을 보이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매수로 방향을 잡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봉 가볼게요. 일봉도 이제 캔들이 세분화돼 있긴 하지만 여기 보면은 middle line을 계속 지지받고 지지받고 올리려고 하다가 다시 지금 횡보 중인 상황으로 보이죠. 여기서 이제 주목할 만한 거는 테더 dominance 요 캔들이 팔월 오일 날, 그러니까 팔월 육일 날 아침 아홉 시에 마감이 됐죠. 이게 고점 부근에서 강하게 거래량이 나오면서 이제 꼬리를 위에서 길게 뺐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하방 압력이 좀 세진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하방이 나온 건데, 일단은 여기서 방향을 위로 돌릴지 아래로 돌릴지는 좀 판단을 해 보셔야 돼요. 여기 지금 바로 저항이 있어요. 지금 여기 라인에. 그래서 여기 매물대, 테더 dominance도 매물대 개념으로 보자고 하면 여기 일단은 일 차 저항이 오 점 팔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면 여기라고 가는지, 여기서 저항을 받는지 지지받는지 여기 상황을 좀 지켜보시면서 매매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다른 거 잘 모르겠다 그러면, 내가 비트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일단은 큰 추세에서 비트와 테더 dominance 차트를 보시고 그 다음에 시간대를 줄여가면서 이렇게 방향을 파악을 하시면 돼요. 네 시간 봉 가보니까 여기서도 약간 와리가리 하죠. 네 시간 봉에서 지금 저점과 고점을 계속 높이고 있는 상황이죠. 테더 dominance가. 아까 비트와 정반대죠. 비트는 고점과 저점을 계속 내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여기서도 트렌드 라인을 이렇게 길게 하나 빼보면 일단은 돌파를 했네요. 위로 위로 돌파를 하고 지지를 받는다고 하면 이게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럼 비트는 조정이 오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업비트 차트 가볼게요. 업비트는 바이낸스 차트랑 이제 가격대가 다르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들이 쉽게 업비트에서 볼 수 있는 그 지표를 제가 켜놓고 하는 중이에요. 그 이엠에이라고 이제 이백하고 십이 이평선, 그 다음에 일목구름, 그 다음에 거래량 같은 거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크게 일봉상에서 고점과 고점 부분을 이어놓은 선을 하나 만들어 놨고 저점과 저점을 이어놨어요. 여기서 여기서 두 개를 이었더니만 이제 이전에 큰 하락이 나왔을 때, 며칠 전에 팔월 육일 날 큰 하락이 나왔었죠. 예, 여기에 정확하게 지지받고 다시 상승을 보여줬는데 일단은 지금 데드 크로스가 난 상황이에요. 그러면 데드 크로스가 뭐냐면 이제 긴 장기 이평선을 짧은 단기 이평선이 하방으로 돌파를 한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구름도 아래쪽에 그러니까 일목구름이 위에 있죠. 그러니까 저항대가 위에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승으로 전환할 때는 이 구름대를 뚫고 올라가 버리는데, 여기 보면 여기서도 크게 뚫고 올라가 버렸죠. 그러면서 다시 구름 안으로 들어오면서 횡보 상황을 보이다가 지금 위로, 아, 위로 아래로 지금 치고 있죠. 근데 현재는 음, 지금 단기 장기 이평선이 데드 크로스 난 상황이고, 지금 일단은 장기 이평선 위에서 놀아야 얘가 상방으로 돌릴 의지를 보여주는데 일단은 다 아래쪽에 있어요, 현재는. 그렇다고 이게 어디까지 내려갈지는 아무도 모르겠지만 현재는 지금 삼각수렴 형태를 이렇게 보이고 있죠. 보이고 있는데 아까 바이낸스 차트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수렴 형태를 이렇게 보이다가 한 방향으로 터지면 그쪽으로 추격 매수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선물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위로 털어, 터졌다 그러면 롱을 잡으시면 되고, 현물은 이제 매수 잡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삼각수렴 그려드릴까요? 이렇게 뭐 대략 이런 형태를 그릴 수가 있겠죠. 그러면 대략 이렇게 그려놓고 터지는 방향으로 일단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내가 일봉상에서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네 시간, 한 시간 차트 이렇게 줄여가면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한 시간 차트도 지금 데드 크로스가 나면서 여기 어저께 데드 크로스가 계속 이어지다가 위로 올라가는 척 하다가 이제 어제 밤에 새벽 두 시부터 또 흘러내렸죠. 지금 흘러내리면서 아직 한 시간 차트에서는 구름대를 완전히 하방 돌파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음 여기서 매수를 잡고 싶다 그러면 일단은 일 차 지지가 여기 전 저점 부근 있죠. 전 저점 부근 여기 음, 한 팔천백만 원 정도 되겠네요. 팔천백만 원. 그 다음은 팔천삼십이만 원 정도. 한 시간 차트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은 여기 만약에 내가 매수를 잡고 싶다 그러면 일단은 내려올 때 여기 강하게 반등하는 걸 기대를 하고 첫 번째부터 여기 분할 매수하시면서 들어가셔도 상관이 없는데, 일단은 하방이 좀 세지니까 약간 돌아 나갈 때 여기 지지받고 아니면 돌파를 아래로 하고 위로 다시 올라갈 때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라인, 두 번째 라인, 세 번째 라인 가격 말씀드릴게요. 대략 팔천백만 원 정도 일 차, 그다음에 팔천삼십만 원 정도, 그 다음에 이 차고 삼 차는 칠천구백오십만 원 정도입니다. 이게 만약에 다 깨져버린다 그러면 이제 손절을 하시면 되는데, 그러면 여기 그 다음 매물대까지 갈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일단은 단기적으로 내가 접근을 한다 그러면 일단 지금은 잡을 구간은 아닌 것 같고요. 내려올 때 여기서 한번 받아보시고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받으셔가지고 위로 올라갈 때 전고점 부근이나 아니면 매물대 부근. 매물대는 사실 크게 어려운 게 아니고요. 이게 캔들이 많이 모여있는 부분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전 고점 부근이나 전 저점 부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박스를 그려가지고 매매를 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그런 개념들이 어렵다고 하면 전 고점 이렇게 삐죽삐죽 피, 튀어나온 데들 있죠. 이런 데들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 맞춰서 이제 다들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내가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잡았는데 전 고점 부근이잖아요. 매수를 잡았는데 이거 올라가면 차트가 여기서 툭 맞고 떨어지는 상황들이 있어요. 보면 여기서 매수 잡은 사람들이 내 본전이 오면 다 던져버리는 경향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의 심리가 그런 곳에 몰려 있다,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여기서 내가 매도를 잡은 사람들이 있어요. 선물 개념으로. 그래서 이게 차트가 여기 내려오면 반등을 하는 이유는 내가 여기서 매도를 잡은 사람들이 쭉 올라갈 때 손실 중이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서 차트가 내려오면 여기서 아, 나 본전이야, 나갈래, 다시 타점 잡을래 이러면서 이제 다 던져버리니까 이게 반등이 나오는 그런 상황들이거든요. 다 그러니까 그런 같은 원리예요. 심리들이 이런 지점들에 다 몰려 있으니까 중간에 애매한 데서 매매를 하지 마시고 지켜보시면, 아, 사람들이 여기서 매수 잡은 사람들은 어떨까, 매도 사-, 잡은 사람들은 어떨까, 이런 것들을 같이 이제 좀 결합해서 생각을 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뉴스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한 게 없더라고요. 이제 crypto 공포 탐욕 지수가 이제 이십팔로 공포가 지속이 되고 있는데 좀 투심이 약한 상태죠. 근데 보통 고래들이나 이제 기관 투자자들은 여기 이제 아래쪽에서 많이 매수를 하는 상황이고요. 다른 것들 저는 이제 뉴스를 크게 보지는 않아요. 뉴스 보고 뭐 타점을 잡거나 이런 경우도 없고, 그래서 일단 좀 중요한 것들 이렇게 보시면서 좀 코인니스 자주 보는데요. 여기서 여기가 이제 속보가 잘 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잘 지켜보시면서 비트 전체적인 방향이 어떻게 되는지, 도미넌스와 그 다음에 어, 주요 지지 저항들, 제가 전에 영상에 보면 주요 지지 저항 어떻게 체크를 하는지 말씀을 드렸어요. 다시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만약에 일봉에서 이제 큰 지지 저항을 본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쭉 내려오다가 다시 상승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일봉 캔들 마감한 거, 꼬리 말고요, 몸통에서 마감, 요 라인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좀 단기적으로 매매를 한다 그러면 뭐 네 시간, 한 시간에서도 쭉 선을 이제 그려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도 요런 데도 이제 올라가다가 한번 쉬었잖아요. 그럼 여기가 아, 잠깐 쉬었다가 가는 매물대가 될 수도 있겠구나 라고 판단을 하시면서 선을 그어 놓을 수도 있겠고요. 여기서 다시 하방으로 향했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데다가 이제 선을 그어서 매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종가 마감 기준으로 저는 이제 라인을 긋기 때문에 여기서 보면 여기 라인을 계속 돌파를 못하고 흘러내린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잘 맞아요. 잘 맞고 하니까 수평 그 지지 저항과 추세선 요거만 가지고도 매매 내가 어떤 방향을 잡거나 이런 데 도움이 많이 되니까 사실 저는 이게 다입니다. 이게 이게 다예요. 뭐 다른 테더 도미넌스나 이런 것도 참고를 하긴 하는데 실제 내가 매매하는 차트, 그 차트가 지금 현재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뭐 보조지표 같은 경우는 사실 저는 뭐 알에스아이나 이런 거 하나 켜놓고 지금 매매를 하는데, 여러분들도 너무 이제 보조지표나 뉴스에 의존하지 마시고 그 차트가 현재 어떻게 흘러왔는지, 지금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지 올라가는지 그런 것들 위주로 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